저를 포함해서 이 세상 사람 중에 공짜 싫어할 사람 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공짜 싫어하는 사람 없을 겁니다. 그래서 옛말에도 뭐 공짜면 뭐라도 먹는다면서 양잿물도 원샷 한다는 얘기는 그래서 참 뭐 예전이나 지금이나 공짜에 우리가 눈이 갈 수밖에 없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근데 공짜라는 게 말이 공짜지 어떻게 보면 이 값을 매길 수 없는 것, 이게 저는 공짜의 원래 의미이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 중생의 매우 기본적인 습성 중에 하나가, 특히 우리 현대사회 우리 중생의 모습 중에 하나가 모든 걸 보는 순간 견물생심이 일어납니다. 그죠? 견물생심. 뭔가 대상을 보는 순간 생심이 일어나는 거죠. 생심. 그러니까 마음이 일어난다는 거죠. 무슨 마음일까요? 생심. 무슨 마음이 일어날까요? 값을 매기는 마음이 일어납니다. 값을 매깁니다. 가격표를 딱 붙이는 거죠. 딱 가격표. 그래서 물건에도 가격표를 붙이고 사람에도 가격표를 붙이는, 이게 우리 중생 현대인들의 습성이자 습관되는 부분들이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가격표를 붙이고 그 가격표에 따라서 비교를 합니다. 막 비교. 그 비교하는 마음이 결국 우리를 망심으로 하게 만드는 그런 부분들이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 가격이 얼마다 이런 것들이 이제 머리에 박히다 보면 운신의 폭이 되게 좁아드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가격표를 매기는 순간 뭡니까? 비교하는 마음도 생기고 결국 내가 판단의 기준이 되게 협소해지는 그런 부분이 있는 거지 않습니까? 우리 보살님들께서도 이제 희사법을 세우시잖아요. 희사법을 세우실 때 우리가 왜 희사를 못하는 줄 아셔요? 희사 잘 하시지만 언제 우리가 희사의 마음이 걸림돌이 되냐면, 이 돈으로 뭘 살 수 있는데 이런 생각 들면, 이 돈으로 뭐 할 수 있는데, 그렇죠? 이 돈으로 뭘 살 수 있고 이 돈으로 뭐 할 수 있는데라는 생각이 드는 순간 희사의 마음이 갇혀버리게 되는, 제 말 맞지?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 언제 희사합니까? 그냥 흔쾌히 액수 따지지 않고 뭐 이걸로 뭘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상상력을 발휘하지 아니하고, 심지어는 우리가 이 정도 희사하면 공덕이 있겠다라는 생각마저도 끊고, 그게 무주상보시의 핵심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마음 나는 대로 탁 뭔가 이렇게 발심을 하는, 그래서 생각이 끊어진다는 게 딴 생각이 아닙니다. 가격표를 붙이고 분별과 뭔가 이 자기 기준에 맞춰가지고 뭔가를 이렇게 재단하는 이런 마음들이 막 일어나는 이 생심의 마음을 우리가 얼마만큼 잘 컨트롤해야 될 것인가, 이게 또 우리 마음 공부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부분일 수밖에 없습니다. 1,000원짜리도 그래요. 1,000원짜리 뭐 하찮은 돈이 아니지 않습니까? 1,000원짜리라도 이 1,000원으로 뭐 할 수 있는데 하는 순간 1,000원을 뭔가 베풀고 나누는데 딱 걸림이 생기는 거죠. 뭐 큰 돈이라고 그런 줄 아십니까? 작은 돈도 마찬가지입니다. 크건 작건 상관없습니다. 제가 그런 비유 뭐 예전에 한번 드린 적 있지 않습니까? 우리 뭐 11이사, 11이사 할 수 있습니다. 뭐 얘기합니다만 10만 원에 11이사 하실 수 있으시죠? 10만 원에 11이면 뭡니까? 10,000원이잖아요. 10억에 11이사 해보세요. 그러면 못합니다. 아니, 하실 수 있겠죠. <laughs> 근데 그 마음이 쉽지가 않다는 겁니다. 같은 10분의 1이라도 내가 이 돈으로 무엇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한 환산 가치가 연상되는 순간 이게 뭔가 사고가 막히게 되고 넓어지는데 한계를 스스로 딱 지우게 되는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뭔가 값을 매기려는 순간 내 스스로가 하찮아지는 겁니다. 내 스스로가 좁아지는 거죠, 한마디로요. 커져야 되는데, 넓어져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는 상황들이 벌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제목, 값을 매길 수 있는 것은 다 하찮은 것입니다 라는 제목은 그래서 우리가 뭐 늘 우리가 생각하는 그 공부의 소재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모든 가치들을 어떻게 이제 환산할 것인가, 요거에 대응하는 뭐 가치, 뭐 그 가치를 이제 물질적인 가치로 볼 것이냐, 무형의 가치로 볼 것이냐, 뭐 유형의 가치로 볼 것이냐, 큰 차이가 있는 거지 않습니까? 요즘 뭐 꽃이 만발하고 있습니다만 꽃 구경에 돈 드나요? 꽃 구경 뭐 돈 안 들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뭐 꽃 구경하는데 뭐 앞에서 표 받습니까? 예, 표 받는 건 아니잖아요. 뭐 가서 뭐 그것에 뭐 자기 차 몰고 가면 기름값 정도 들 뿐이지 꽃 구경한다고 돈 받지는 않습니다.
왜 돈을 안 받느냐면 그것이 갖는 가치가 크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이게 뭔가 제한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요즘 뭐 참 따뜻한 햇빛, 참 또 뭐 따뜻한 바람 뭐 이런 것들, 아침에 뜨는 태양, 뭐 밤에 뜨는 달, 뭐 이런 것들 우리가 뭐 목도하는데 뭐 돈 달라고 하는 사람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떻게 보면 값으로 매길 수 없는 것은 그래서 되게 귀한 것일수록 값으로 매길 수 없는 것 같아요. 값을 매길 수 있다는 것 자체가 그것이 한계가 있고, 오늘 제목에도 좀 센 표현 썼습니다. 하찮은 것일 수밖에 없는 겁니다. 하찮다는 건 결국 무상하다는 거거든요. 변화무쌍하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내 기준에 어떤 것에 가격표를 매길 수 있는지, 어떤 것에 가격표를 매기지 못하는 것인지. 요즘 사회도 그렇대요. 연예인들, 선수, 뭐 그런 뭐 한번 보면 트레이딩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 사람은 몸값이 얼마다, 뭐 그런 얘기들 하지 않습니까? 몸값, 이제 몸도 값을 따지는 뭐 시대가 되어 버린 시대에 우리 살고 있습니다. 근데 모든 것이 다 값으로만 환산되어지고 그 가치를 규정할 수 있는 것만은 아니지 않나 싶습니다. 아까 말씀 햇볕도 그렇고 바람도 그렇고 태양도 그렇고 달빛도 그렇고 뭐 진짜 환산할 수 없는, 값을 매길 수 없는 것들이 참 귀한 것들이 참 많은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귀한 것일수록, 값을 매길 수 없는 것일수록 거기에 은혜가 붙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말이 공짜지만 공짜는 은혜인 것 같습니다. 은혜의 속성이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태양빛도 공짜, 그러면 태양빛도 은혜가 되는 것이고, 따뜻한 햇빛도 공짜라고 한다면 그 햇빛도 은혜가 될 수밖에 없는 거고, 시원한 바람도 또한 은혜가 될 수밖에 없는 것처럼 우리가 진리대로 산다라는 것은 결국 그것의 가치를 딱 협소하게 규정하는 것이 아니라 넓고 크게 간주하는 이런 큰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대상을 바라보는, 인연을 바라보는 그런 마음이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공교롭게도 값을 붙일 수 없는 것일수록 무한의 가치가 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 자연이 그런 거 아닙니까? 꽃을 얘기하고 바람을 얘기하고 뭐 햇빛을 얘기하고 그런 것 다 자연과 관련되는, 그래서 자연법계, 우주법계라고 하는 표현들이 그래서 의미 있는 거지 않겠습니까? 그런 어떻게 보면 자연은 그래서 그런 것들은 가격을 매길 수 없는 그런 거죠. 근데 우리가 살다 보면 그런 일들이 참 많은 것 같아요. 가격을 붙일 수 있는 것들이 망실되어지는 것에는 되게 마음 아파하면서 가격을 붙일 수 없는 것들이 손상을 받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되게 무감각해지는 경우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오늘 경전에도 우리가 보셨듯이 식제법이 뭐겠습니까? 큰 것은 곧 천재지변, 작은 것은 개인병고, 화재 등의 모든 재해 소멸하는 법이니라 라는 게 말씀 아니겠습니까? 오늘이 4월 4일인데 오늘 4월 4일, 18년 전 오늘 무슨 일이 있었는 줄 아십니까? 18년 전. 18년 전 무슨 일이 있었냐면 정확하게 4월 4일입니다. 강원도에 큰 산불이 났어요. 큰 산불이 났는데 그 산불이 무엇을 집어삼킨 줄 아십니까? 기억하실 거예요. 낙산사를 집어삼켰습니다. 낙산사. 그래서 되게 큰 불이 나가지고, 그래서 낙산사 가보시면 거기 박물관 있잖아요. 그때 피해를 입은 동종, 보물 동종이 그 화마에 녹아가지고 이게 찌그러져 있는 모습, 그거를 박물관에 전시해 놨거든요. 왜 그렇겠습니까? 타산지석으로 삼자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화재라는 게 오늘 식제법에도 아까 화재 등의 모든 재해 소멸하는 법이니라. 공교롭게도 봄은 생명의 계절이고 모든 것이 싹 트고 드러나는 것임과 동시에 봄이야말로 그것을 어떻게 보면 망실시킬 수 있는 가능성 또한 함께 공존하는 계절이 바로 이 봄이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지난 주말에 뉴스 보니까 아유 전국에도 참 화재가 많이 일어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저기서 소방관들이 출동을 하고 이게 비상이 걸리고. 근데 저는 깜짝 놀란 게 그 뉴스를 보면 그 뉴스 내용을 보면 표현이 그렇더라고요. 축구장 몇 개가 소멸되었습니다. 이렇게 그런 피해를 입었습니다. 근데 축구장 2개 아닙니다. 축구장 넓이의 10배, 20배, 30배의 어떤 그런 화재 피해가 입었다고 그런 표현을 하는데, 축구장 좀 넘습니까? 넓습니까? 야, 그게 그 화재로 말미암아서 이 축구장 넓이의 20배, 30배 되는 그 지역이 피해를 입는다는 건 진짜 이 값을 매길 수 없는 것들에 우리가 참 모진 짓을 한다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제가 모질다는 표현을 쓸 수밖에 없는 게, 우리나라 화재가 화재 원인의 거의 90% 이상이 인재래요. 인재. 사람의 실수로 이 화재가 나는 경우들이 많답니다. 한마디로 실화라는 거죠. 실화. 실수로 이제 불이 나는 거죠. 뭐 화재는 두 가지가 있다 하더라고요. 실화하고 방화가 있대요. <laughs> 방화는 뭡니까? 앙심을 품고 불을 놓는 거고, 실화는 실수로 놓는 거죠. 근데 실화나 방화나 그 여파는, 그 후폭풍은 진짜 형언할 수 없는, 그래서 그런 얘기 들어보지 않으셨습니까? 산에 불이 나면 거기에 싹이 트기려면 20, 30년, 40, 50년, 5, 60년의 세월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들으면서, 야, 이 화재의 후폭풍이 얼마만큼 우리에게 큰 생채기를 주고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것들을 박탈하는지를 확연하게 보여주는 그런 부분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공든탑이 무너지랴라는 얘기 있잖아요. 언제 공든탑이 무너지는 줄 아십니까? 언제 공든탑이 무너질까요? 실수하면 무너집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실수하면 무너지는 겁니다. 아무리 공들여 쌓은 탑도 실수하면 무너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실수도 인과입니다. 우리가 인과에 있어서 나쁜 과를 초래하는 것 중에 가장 나쁜 인이 뭐냐면 실수하는 겁니다. 실수하는 게 뭡니까? 정신 멀쩡히 뜨고 실수하는 게 아니거든요. 망심이 생기고 번뇌가 생기고 그럴 때 실수하게 되는 거 아닙니까? 실수하게 되고 실족하게 되는 걸 봤을 때 우리 마음 공부를 표현하자면 실수를 최소화하기 위한 것도 이 마음 공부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처무님, 그래서 우리가 실수를 최소화하는 이 마음가짐, 이게 최고의 덕목이고, 그래서 봄일수록 조심, 또 조심. 이게 조심이 뭐겠습니까? 마음을 잘 살펴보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꽃을 넋놓고 바라봅니다. 요즘 그렇잖아요. 진짜 꽃 보면 넋이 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마음은 넋놓고 보면 안 됩니다. 조심, 또 조심. 진짜 꺼진 불도 다시 보자 의 마음으로 내 마음을 성찰하고 살펴내지 아니하면 이 인간의 마음이 후폭풍으로서 파급으로서 우리에게 큰 재앙을 초래할 수밖에 없다는 거. 이 또한 그래서 우리의 마음의 실수들이 값으로 매길 수 없는 그런 소중한 것들을, 형언할 수 없는 것들을 다 박탈해낼 수 있음을 우리가 안다면 우리가 왜 마음 공부해야 되겠습니까? 이 마음을 우리가 잘못 조작했을 때 초래되는 것들이 진짜 엄청나기 때문에 그럴 수밖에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내 마음이 사소하다고요? 아닙니다. 내 마음 하나가 전 우주를 들었다 놨다 할 수 있는 마음입니다. 그 내 마음 하나가, 잘못된 마음 하나가 실수로서 비화가 되어가지고 결국 재난을 초래하게 되는. 그래서 우리 진오국가 불사 중에 식재법, 이 재난되는 것을, 이 재앙되는 것을, 아니 우리에 따르자면 실수를 제거하는 이 서원이야말로 개인과 가정과 국가와 우리 인류 공동체를 복되게 만드는 매우 중요한 전제 조건이 되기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식재로 말미암아서 진짜 값을 매길 수 없는 진짜 복된 거, 가치 있는 것들을 우리가 망실하고 우리가 거기에 대한 손해를 입히지 않는 이런 마음가짐, 이거야말로 우리 불공의 매우 중요한 목적이 될 수밖에 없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다 같이 생각해 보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겉으로는 분노하고 내심에는 자비이니 이는 정도 행키 위한 수단 되느니라.
항복법에 대한 종조님 말씀 강독하겠습니다. 4월에 4월 월초불공을 통해서 저는 4월 20일이 우리 스승님 춘기 강공입니다. 4월 20일 목요일입니다. 그날은 우리가 스승님 서울에 올라가지 아니하고 이제 교구별로, 올해는 교구별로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울릉도를 위시해서 우리 포항교구 스승님들은 오늘 이 자리에 오셔서 강공을 하시기로 결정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교화하면서 매년 두 번씩 강공을 동참을 하는데 매번 인상적이고 배울 것이 많은 이 강공인 것은 사실입니다만, 지금 생각해 보니까 그때 강공이 좀 많이 기억이 납니다. 좀 오래된 기억입니다만 그해 강공에는 이 스승님 분임토의가 있었어요. 분임토의가 저녁 시간에 있었는데, 이 분임토의를 어떻게 했냐면 이제 행계별로 섞었어요. 정사님들은 정사님들끼리, 전수님들은 전수님끼리 해서 행계를 섞어서 한 분임토의 하는데, 행계가 높으신 스승님부터 갓 이제 스승 시작하신 그 후배 스님까지 섞어서 몇 개 분단을 나누어서 이제 분임토의를 했는데, 그때 제가 속해 있는 그 분단의 최고 이제 좌장 되시는 스승님께서 분임토의 시작하기 전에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오늘 우리 한 10명 넘는 스님들이 이 자리에서 이제 불임토의를 한 1시간 넘게 해야 되는데 약속을 하나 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이게 무슨 약속인가 했더니만 오늘 이 자리에서 다양한 얘기들을 하는데 힘들다, 어렵다 이런 얘기는 안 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도 이제 후배 입장에서 아이고 이런 자리에 좀 힘들다는 얘기도 좀 하고 우리가 뭘 원하는지도 조금 이렇게 좀 민원도 넣고 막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힘들다 어렵다는 얘기하지 말자는 말씀이시더라고요. 이유인즉슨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우리가 뭔가 사람이 모여가지고 뭔가 대화를 나누고 법담을 나누고 토론을 할 때 뭐가 힘들다 어렵다라고 이렇게 그런 주제로 이렇게 대화를 하면 희한하게도 예측이 틀리지 않게 다 결론은 원망이 되더라. 뭔가 긍정적으로 뭔가 이 토론의 줄기가 쫙 가는 것이 아니라 힘들다 어렵다라는 얘기들이 막 터져 나오면 결국은 원망이 되고 결국은 뒤끝이 안 좋은, 그래서 토론을 했는데 뭔가 건설적인 느낌이 드는 것이 아니라 뭐 이런 부정적인 느낌이 드는 그런 걸로 비화가 되더라. 그래서 오늘은 어려운 힘들고 다 안다. 후배 스승님들 힘든 거 아시고 현장에서 어려움 있으신 거 다 알지만 오늘 이 자리에서는 그런 거 어려운 거 다 알기에 그럼 이런 어려운 상황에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될지, 어떻게 이 어려움을 타개해야 될지에 대해서 우리가 포커스를 맞춰서 불임토의를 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때 불임토의가 되게 건설적이고 되게 어려울 때였거든요. 종단도 어렵고 상황이 좀 어려운 상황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서로 불임토의가 끝난 다음에 발심하게 되고 서원하게 되고 나의 제한된 상황 속에서 내가 무엇을 해야 될지, 어떤 서원을 해야 될지, 어떤 실천을 해야 될지가 명백하게 좀 드러나는 그런 그 계기가 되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그래서인지 몰라도 그때 불임토의, 그때 강공의 자리가 지금도 되게 인상 깊게 여운이 남는, 향기가 남는 그런 강공으로 기억이 됩니다. 우리가 늘 얘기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감사, 은혜, 진짜 이거 뭐 귀에 못이 박히도록 얘기합니다. 제가 갖는 두 가지 원칙 아시죠? 우리 어떻게 감사해야 된다고요?
억지로라도 감사해야 되고, 제가 늘 말씀드리죠. 억지로라도 감사해야 된다는 겁니다. 감사거리를 눈을 뒤집고 찾아봐야 된다는 겁니다. 그냥 감사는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억지로라도 눈에 힘을 주고 진짜 눈에 레이저를 쏘면서 찾아다니는 것이 감사의 공덕이거든요. 그렇지 않고 그냥 뭐 누가 던져주듯이 감 떨어지듯이 그런 종류의 감사는 결국에는 감사하지 않는 방향으로 갈 수밖에 없고 그것이 또 불만으로 비화되는 경우들이 많더라고요. 그런 의미에서라도 억지로라 표현은 좀 억지로라는 표현이 좀 생경하긴 합니다만 억지로라도 이게 감사하는 마음이 결국 나의 감사의 밀도를 높이는 그런 부분이 된 것 같습니다. 또 두 번째는 제가 뭐로 무슨 강조를 드립니까? 땡겨서 감사라고 말씀드리잖아요. 미리 감사하라는 말씀을 드리지 않습니까? 결과에 대해서 감사하는 건 세간 사람들도 다 합니다. 세간 사람들 다 하지 않습니까? 결과에 대해서 뭐 우리가 드러나는 건데, 근데 땡겨서 감사하는 건 뭐죠? 아직 드러나지 않는 거에 대해서 감사하는 거고, 드러나지 않는 것에 대해서 감사하는 건 입체적인 시각과 지혜와 안목이 없으면 땡겨서 감사할 수가 없습니다. 예? 예. 원망은 어떻게 하죠? 우린 땡겨서 원망합니다. 원망은. 예. 지나온 일에 대해서도 원망하지만 앞으로 일에 대해서도 우리가 원망합니다. 우리 마음이 그렇더라고요. 그런 의미에서 땡겨서 원망하지 말고 땡겨서 감사하는 마음, 이거야말로 우리 마음의 깊이를 넓히고 마음의 그릇을 키우는 매우 중요한 부분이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 진각교전 서두에 종조님의 논설문이 있지 않습니까? 불교는 우리의 풍토성과 혈질성에 맞는 거. 근데 왜 종조님께서는 불교가 우리의 풍토성과 혈질성에 맞다라고 생각을 하셨을까요? 왜 불교가 우리 민족성과 우리 기질에 맞는다라고 생각하셨을까요? 제가 미루어 짐작컨대 우리 민족은 폄하하는 건 아닙니다. 약간 그 모 아니면 도의 기질이 있어요. 약간 극단주의적인 성격이 있는 것 같아요. 이거 아니면 저거, 이런 거죠. 그래서 뭔가를 짝뚝 잘라서 하는 게 있는 거죠. 어떻게 보면 되게 확실한 성격인 것처럼 보이지만 어떻게 따지면 되게 극단적으로 갈 수 있는 그런 우리 민족적 기질이 엿보이는 것이 또 사실입니다. 근데 우리가 이런 극단주의, 양편으로 쫙 갈라서서 뭐 이런 피아 구분을 하고 뭐 이런 이 일종의 진짜 극단주의죠. 극단주의의 가장 폐해가 뭔지 아십니까?
극단주의. 빈대 한 마리 잡으려고 초가삼간을 태웁니다. 그런 경우가 참 많습니다. 우리가 극단주의에 빠지게 되면 진짜 빈대 한 마리 잡으려다가 초가삼간을 다 태워버리는. 그래서 사소한 거 하나 갖고 벌때까지 다 일어나가지고 그거 옳으니 그르니 해가지고 치고받고 싸우고 해가지고 끝나고 나서는 우리가 뭐 때문에 토론했지? 뭐 때문에 싸웠지? 이유를 몰라요. 초가삼간 다 태워버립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극단주의적인 이 부분의 단점이 되는 것이 아닌가. 그래서 우리가 사분오열될 가능성이 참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종조님이 이걸 아시기에 이걸 어떻게 극복해야 될 것이냐. 불교로서 극복돼야 되는데 불교의 어떤 면모와 장점이 우리를 그런 복된 방향으로 이끌 것인가 했을 때 저는 종조님 말씀을 공부하면서 그런 생각이 듭니다. 뭔가 정화해내는 이 마음, 이 불교는 그래서 어제도 그런 말씀, 맹견을 키우는 종교가 불교가 아닙니다. 이웃 종교 보십시오. 뭡니까? 하는 거 보면 진짜 쌍심지를 키우고 뭘 하잖아요. 되게 상대방의 상대방 어떤 종교를 갖고 있던 뭐 그런 상관하지 않고 마구잡이로 막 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근데 불교는 어떻게 보면 되게 점잖다고 표현을 합니다만, 그래서 그게 불교의 특징인 것 같아요. 이게 뭔가 이렇게 정화해내고 순화해내고 뭔가 이게 흥분하게 만들지 아니하는 거, 뭔가 이렇게 좀 성찰하게 만드는 이런 그 성품이 저는 불교의 성품이지 않겠나. 그래서 투쟁하고 원망하는 방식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보십시오. 우리 세상의 종교들 투쟁하고 원망하는데 앞에 나가서 일조하는 종교들이 좀 있습니다. 근데 불교는 그렇던가요? 안 그렇습니다. 불교는 어떻게 보면 어떻게 하든지 화합하려고 그러고 어떻게 하든지 뭔가 붙이려고 그러고 하나 되게 만들려고 애를 쓰는 그런 종교의 기질이 바로 불교의 가장 특징이라고 한다면, 종조님께서 왜 불교는 우리 풍토성과 혈체성에 맞는지, 극단적인 우리의 성품이 있기에 그 극단적인 성품의 정화를 위해서, 순화를 위해서, 중화를 위해서 불교야말로 우리에게 꼭 필요한 마음 공부의 본령으로서의 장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믿어 의심치 않으셨기에 종조님께서는 이 세상의 많은 종교 중에 부처님의 가르침에 규명하실 수밖에 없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지 않나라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시대야말로 이런 극단주의적인 사분오열되고 피하고 구분되고 뭡니까?
친구가 아니면 다 적으로 간주되어지는 이런 시대에 세상을 좀 진짜 정화시키고 순화시키고 중화시키는 이런 부분들이 되게 중요하게 판단되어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반복해서 말씀드릴 수밖에 없습니다만 우리 불교의 역할, 우리 진각종의 역할, 우리 진언행자의 어떤 수행의 본령은 그래서 정화시키고 순화시키고 정화시켜서 표독해진 우리의 마음, 맹경 같은 우리의 마음들, 또 극단적으로 빠질 수밖에 없는 그런 개연성이 있는 우리의 성품들을 뭔가 잘 살펴낼 수 있는 그런 방향으로 수렴하는, 이때 우리가 진짜 은혜와 감사가 일어나는, 그래서 말 끝에 결국은 뭡니까? 불만에 빠지고 불평에 빠지고 원망에 빠지는 그런 방향이 아니라, 그래서 모든 것들이 다 은혜와 감사로서 수렴될 수 있는, 이거야말로 우리 삶의 가장 숭고한 가치이자 우리 인생을 가장 복되게 변화시킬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원리이자 원칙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억지로라도 감사하고 미리 땡겨서 감사하는 이 원리, 이거야말로 우리 4월 월초불공 동안 다시금 상기해야 될 우리의 불공을 기준하는 매우 중요한 원칙으로 삼는 그런 복된 불공 되어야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감사합니다.